안녕하세요, 검사뉴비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장비가 현재 저의 스펙입니다. 아직 해야 할 게 너무도 많습니다. 갑옷을 제외한 모든 방어구가 유이며 개량도 2단 정도입니다. 방어구를 개량하면서 액세서리 보강해야 하는 단계 같습니다. 스펙업을 위해 정보를 찾다가 전승 캐릭도 각성 무기가 중요하다는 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펄어비스에 문의를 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GM 답변입니다. 표기공은 정확히 알려주지 못하나 무기의 옵션 및 수정은 표기가 되며 적용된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론 유단될 각성무기 옵션 모든 종족 플러스 10, 동확정 강화를 해도 플러스 12, 사냥만 하는 저에게는 몬스터 추가 옵션이 있는 고검은별 무기가 더 좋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검은별 각성무기 제작, 유검은별 목표로 강화를 했습니다. 결과는 폭망. 유검은별은 역시 정가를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 글들을 보면 전승 캐릭이든 각성 캐릭이든 다른 무기 영향을 7대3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 여기에 옵션은 100% 영향이면 유검은별을 구매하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공홈에서 정확히 정보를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에 링크 부탁드립니다. GM으로 온 공식 답변은 영향이 있다라는 답변이었습니다. 졸업을 한 뉴비 혹은 모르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